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1장입니다. 찬송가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찬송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자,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욥기 11장입니다. 욥기 11장 1절부터 20절까지. 자, 욥기 11장 1절부터 20절까지.
자, 교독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말이 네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지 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으니 그의 출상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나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헛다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해석을 하고 성경을 또 그 안에서 그 성경의 그 원리들을 또 발견하고자 연구를 할 때 가장 저 같은 신학을 전공하여 설교를 하는 설교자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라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특정한 생각에 짜맞춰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저희가 설교를 할 때에 어떨 때는 뭐 3대지로 설교를 하고, 첫째는, 둘째는, 셋째는, 또 어떨 때는 또 뭐 이야기식으로 설교를 하고, 어떨 때는 뭐 원포인트 설교를 하고, 이것이 저희가 배울 때도 개인의 취향에 따라 그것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이 3대지를 말하면 3대지로 설교하고, 본문이 원포인트를 말하면 원포인트로 설교를 하고, 본문이 특정한 이야기가 필요하면 본문을 따라 이야기로 설교를 해야 하고, 그렇게 본문이 설교의 방식과 형식까지도 결정한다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의 원리를 어떤 특정한 이론에 짜맞춰 갑니다. 정말 성경 안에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까딱하면 그런 잘못을 저지르기가 정말 쉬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대교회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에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신약 성경만 받아들이는 그런 이단도 있었습니다. 신약에서만 구원하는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냐. 이 땅에 내려오셔서 구원하는 하나님. 이 땅에 내려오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다면 구약에서는 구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아니요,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좁은 시각으로 전체를 짜맞추려고 하는 그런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걸 주의해야 돼요. 자신의 관심사와 특정한 생각으로 성경의 이야기를 하나로 관통해 보고자 하는 그런 시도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어느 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우리 성도님들이 식사를 대접해 주시고 할 때, 아유 목사님 뭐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날은 제가 좀 냉면이 땡겨서, 예, 저 냉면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가 이제 소문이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신방 중에 일주일에 한 8번을 냉면을 먹었다. 네, 이렇게 되면 저는 몸살이 날 겁니다. <laughs> 그쵸? 아닙니다. 이게 저에 관해서도 사람을 이해할 때도 그 사람과 사계절을 보내보면 그 사람에 관한 전부를 이렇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욥의 새로운 친구가 나타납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에요. 예, 나아마 사람이란, 나아마라는 곳이요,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죠? 가인의 자손 중에 한 명의 이름이다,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처는 좀 불분명해요. 그런데 이 소발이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 소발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직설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입니다. 내 얘기 서운해하지 말고 들어, 다 너를 위해 하는 얘기야 라고 하면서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오늘 이 소발의 그 태도는 어떠하냐면, 이 앞전에 나온 두 친구 있잖아요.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은 조심스럽게 굉장히 은유적으로 돌리고 돌리고 말을 돌려서 회개를 하는 것이 어때? 라고 제안을 하는 방식이라면, 이 소발은 콕 찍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회개해! 바로 이렇게 콕 찍어서 얘기를 해요. 이 소발은 지금 욥의 말, 자신은 하나님 앞에 정당하다고 말하는 바로 그러한 욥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 11절과 12절처럼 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이 소발은 욥을 어떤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려버렸습니까? 허망한 자. 들나귀 새끼라는 것은 뭐냐면요, 길들여지지 않은 자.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는 허망하다. 너는 들나귀 새끼다. 길들여지지 않았다. 이렇게 그냥 아예 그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2절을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이요. 시작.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욥아, 너의 변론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너 참 말 많다. 허망한 네가 아무 말이나 내뱉는구나 라고 지금 이 소발이 아예 그냥 작정을 하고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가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가 하는 이야기만을 놓고 보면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6절부터 이어져 올 때에 하나님은 광대하심이다. 하나님은 오묘하시다. 하나님은 전능자다. 하늘보다 높으신 하나님이시다. 스올보다 깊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어찌 네가 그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욥을 책망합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 하나님에 관한 말씀이 다 맞아요. 이래서 욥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하나하나 놓고 보면 맞아요. 그런데 상황에 안 맞아요. 결국은 이 허망한 자, 이 소발이 욥에 대해서 허망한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렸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는구나. 근데 결국 그 화살을 자기도 맞는 겁니다. 결국 그 화살을 자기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이 12절 그 아래로도 13절 아래에서 놓고 보면요, 결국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회개하라. 이거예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14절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굉장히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회개하면 16절에요. 네 환난을 이제 잊게 될 것이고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이 너의 죄를 흘러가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회개하라라는 그런 메시지를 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 욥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는 수시로 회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정말 이 욥이 지금 죄로 인해서 정말 욥에게 지금 제일 필요한 것이 회개라고 한다면 그가 여태까지 해왔던 그 회개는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또 그 회개가 지금까지 헛다리 짚어서 잘못된 회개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이 소발이 굉장히 헛다리를 짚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역시나 오늘 본문에서 어떤 교훈을 찾아야 할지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말자라는 것도 한두 번이지 벌써 앞선 친구들 이야기를 할 때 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강조해도 그래도 부족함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깨달은 것처럼 단정지어서 말하는 것을 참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겪은 만큼의 그 모든 고통을 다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상황을 단정지어 말하는 것에 관해서 주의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바 중에 하나는 바로 누가복음 2장이 조금 떠올랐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소발처럼요, 정말 무언가 자기가 깨달은 것 같다면 그것을 가서 직설적으로 가서 이야기하기 전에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12살 시절에 소년 예수께서 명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을 때에 갑자기 거기서 부모님의 손을 놓치는, 요셉과 마리아의 손을 놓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정신없이 요셉과 마리아가 그 소년 예수를 찾아갔더니 어디에 있었죠? 성전에서 랍비들과 변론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그 랍비들이 모두가 이 지혜가 어디서 오는 것이냐며 깜짝 놀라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근심하게 만들었느냐? 어찌하여 이렇게 사라져서 우리를 근심하게 만들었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 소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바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성경은 그때 그 부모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요셉과 마리아가 그 이야기를 다 깨닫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그 마리아는 그 말이 범상치 않음을 보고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언가 범상치 않은 말이라는 것, 그러나 자신이 그것을 온전히 다 깨닫지 못했을 때 마리아는 이 소년 예수님의 말을 그냥 마음에 담아두고 아마 그냥 그 이야기를 품고 기도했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상황은 물론 다릅니다만 우리 소발의 모습이 혹시 그러했다면, 친구들이 욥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그 범상치 않은 그 이야기를 가지고 그냥 마음에 담아두고 그냥 기도하는 자였다면 어땠을까? 바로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소발뿐만 아니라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 모두가 헛다리를 짚고 있습니다. 참 우리도 사람에 관해서 평가할 때에 이런 헛다리를 짚는 일들을 정말 줄여간다면 관계 상할 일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한 우리가 성급하게 입술로 마음으로 범죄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실 때 충분히 드러내시지만, 그러나 역시 우리도 하나님에 관해서 다 온전히 깨닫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삼위일체에 관하여 이제는 그것을 믿지 말자고 말하면 분명히 아는 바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이야기해야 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삼위일체의 신비를 다 이해하지 못하듯이 여전히 하나님은 크신 분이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여전히 버리지 않고 가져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오묘하심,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에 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지혜에 관하여 때때로 우리가 침묵하며 입을 닫고 그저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 이것을 절대 잊지 않으시는 우리 큰숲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시간들이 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참 보약을 다릴 때 정말 한참을 다리지만 결국 그것을 짜낼 때 나오는 그 보약의 국물의 양은 그저 한 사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참으로 그것을 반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래 묵상하여 정말 꼭 필요하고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 한마디를 건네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기도는 짧게, 그리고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성급하게 하면서 말은 많이 하는 자들 아닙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정말 마리아와 같이 범상치 않음을 느낄 때 오래 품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또 구하고 성급하거나 헛다리 짚지 않고, 또 특별히 교회는 또 수많은 관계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공동체인데 이곳에서 관계가 상하고 의가 상하게 만드는 일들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겪게 하시는 모든 일들을 위하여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잠잠하게 묵상하며 기도하는, 깊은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 제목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해, 모든 가족을 위해, 모든 상황을 위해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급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랫동안 묵상하고 기도하는